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손 흔들어줘. 안녕. 금순이도 안녕. 짠! 너무 안 높아?
조금 높으지.
조금 높아?
사진 찍으려면 높아야 되냐.
<laughs> 어떻게 알아, 할머니? 어때? 아, 따, 따, <laughs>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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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지금도 뜨거워, 할머니.
이게 엄청 뜨겁네.
<laughs> 엄청 뜨거워. 지금 김이 이렇게 모락모락 나는데.
접시 하나 있어야 되겠어.
접시 있어야겠지?
응. 배려가 흘러서.
내가 덜어줘?
응.
매워?
응.
보통만 시켰는데, 일부러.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할머니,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 할머니, 할머니. 얼굴이 안 보이게 먹으면 무슨 소용이야.
그러게.
<laughs> 그러게.
닭다리 맛있네. <laughs> 아, 지금 딱 맛있어.
맛있어, 진짜로?
응.
맵다, 근데 할머니 먹기 매울 것 같아.
은경, 빨리 나와봐.
왜?
할머니 잠깐 나오라 그래봐.
할머니 밥 먹어. 밥 먹고 나가면 안 돼?
빨리 봐봐, 이거 걸음. 한차 싣고 왔어.
밥 먹고 있는데 걸음을 싣고 와서 해결하라 그러면 어떡해.
가만히.
<laughs> 아, 먹방 세팅 어렵네.
하나 줘봐, 안동 찜닭도. 아, 챙겨. 이 신발 좀 신지 마라, 이거. 비싼 거를. 은경아, 내가 240mm 신발 줄게.
어?
바꿀래, 새거라.
안 바꿔.
네. 대충 좀 그렇게 많이 주면 안 돼.
왜 안 돼?
빨리 일하러 가야 돼.
아, 제대로 되는 게 없어. 할머니, 결국엔 손으로 먹방하는겨?
찜닭이 맛있네, 안동 찜닭이.
<laughs> 귀여워. 매우면 어떡하지, 우리 할머니? 다시는 또 사달라고 할 거야? 안동 찜닭 거야?
안 그러면
생각했던 맛이 아니야?
일단은 그 스파클 좀 줘봐.
아우, 진짜.
뭐
좀 먹자! 한 입도 못 먹었어, 아직.
한 입 듣고 물 가져. 빨리 가져가. 은경아, 나는 간다.
가, 삼촌!
아이고, 맛있네. 텔레비는 안 나오잖아.
솔직하게 맛있어, 맛없어?
괜찮네. 안동찜닭 맛있네.
아, 큰아빠!
왜 불을 켜놨어? 또 개판이야. 왜 불을 켜놨어?
저희 밥 먹고 있어요.
응?
동경아 이거 가져가.
큰아빠, 속 싸셨어요?
이거 가져가.
뭐예요, 큰아빠?
먹는 게.
야, 엉겨가 안동 찜닭 타왔대.
뭘 사와?
할머니 안동찜닭 먹고 싶.
안동 찜닭.
할머니 먹자 감자딱이야 뭐.
큰아빠 어디 가세요?
저쪽에 문 닫을게.
안 닫아도 돼요? 응. 할머니 지금 이 짧은 시간 동안 몇 명이 왔다 가는 거야, 집에. <laughs> 아주 인기쟁이네.
텔레비 나오면 미친년이었어. 손으로 먹어.
ASMR 내가 해야겠어.
응?
할머니. 내가 맛있는 안동찜닭을 사줬어야 되는데. 미안해. 할머니, 너무 매우면 먹지 마.
응?
돈가스 먹어, 돈가스.
돈가스 맛없어. 아유, 손으로 먹었어. 나중에 다 먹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손으로 먹게 주사도 없고 텔레비 보고 미친년 같다.
아, 손으로 먹으니까 이런 걸 앞으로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응.
뭐 어때? 맛있어? 이건 솔직하게 말해도 돼.
<laughs>
맛있어?
응.
맛있는데 왜 또 안 사 먹어?
아니, 손이 너무 더럽고 안 돼.
제가 할머니 젓가락으로 먹어.
숟가락으로 남는 것도 모르고 다녀.
손으로 먹는 게 편해?
응.
솔직히 우리는 마이크 필요 없어. 빼. 아무 의미가 없네, 마이크도. 삼순, 잘 먹네, 할머니.
나는 안동 찜닭을 어떤가 우리 동산에 하도 맛있다가 아이고 난 이런 생전 안 먹었다.
응.
아이고 밥은 줘봐.
할머니, 나랑 이렇게 먹는 거 찍으니까 어때? 맛있는 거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치? 또 먹어보고 싶은 거 있어, 할머니?
뭐 그런가?
응.
언니 왜 안 먹어?
어?
이게 왜 안 먹어?
나 할머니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laughs> 하도 잘 먹어서.
응. 아, 할머니 다 먹었네. 이제 닭다리 하나 남았네. 오! <laughs>
어, 가서 먹어.
아유, 난리가 났네.
아유, 안동 찜닭 맛있다.
뭐 갑자기 왜 그런 리액션을 해, 할머니. <laughs> 못 살아. 할머니 고향이 어디야?
경북 예천.
할머니 경상도 사람이지. 근데 충청도로 어릴 때 시집 와서 자꾸 사투리를 이것저것 쓰는 거지, 할머니?
그렇지. 아이고, 이건 두 번 사 먹고 못하네.
배불러, 할머니?
응.
다 잘 먹었어?
잘 먹는데. 하루 국하고 밥 먹네, 나고서. 하도 안 먹어본 게라.
거봐, 안동찜닭 별거 없어.
어? 그렇게 내가 모르니까.
그래도 한번 먹어봤으니까 다 됐다, 그치?
응.
다른 사람들이 안동찜닭 먹어봤냐고 막 맛있다고 자랑하면 뭐라고 할 거야?
아이고.